엠지세대들 트렌드를 소개하는 직업인 민지킴입니다. 앱테크는 이제 피할 수 없는 뉴노멀의 한 축이 되었죠. 엠지세대들은 이미 재테크를 생활화하고 있어요. 다음 표를 보시면은 엠지세대들이 얼마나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월급만으로는 만족스러운 삶의 질을 누릴 수 없는 세대예요, 저희는. 그래서 저희는 다양하고 기발한 방식으로 재테크를 하는데 특히 저희는 모바일에 능한 세대잖아요. 그래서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통한 재테크, 즉 앱테크를 하죠. 제가 이제 앱테크를 하는 플랫폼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도 이제 학습을 통해서 점점 성능을 향상시켜야 되잖아요. 그 데이터를 모아주는 그런 이제 앱테크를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모아주는 유저와 그리고 데이터가 필요한 기업이나 단체 등을 이어주는 플랫폼이 있어요. 크라우드웍스라고 하죠. 저는 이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제 스타트업 생태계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스타트업 생태계를 위해서 뭔가 좀 보람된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저의 성향에 딱 맞는 그런 앱테크라고 생각을 해요. 크라우드웍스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크라우드웍스는 피씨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만날 수 있어요. 별다른 준비 없이 사진 촬영만으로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모아줄 수도 있지만 본격적으로 앱테크를 위해서는 데이터 labeler 교육을 받으면 더 좋죠.
이번 영상에서는 크라우드웍스의
크라우드웍스와 같은 데이터라벨링 플랫폼은 이제 새로운 직업을 창조하는 매개체가 되었어요. 크라우드웍스처럼 데이터 labeling을 전문적으로 하는 신종 직업인 데이터 labeler는 부업을 포함해 국내에만 이십만 명 이상이 종사하고 있다고 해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정보화진흥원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을 진행하면서 일자리 약 이만 이천여 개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크라우드웍스는 우리의 라이프스타일을 혁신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크라우드웍스를 통해서 새로운 일자리를 경험해보지 않겠어요? 이상으로 직업인 민지킴의 꿀팁 정보 마칩니다. <laughs>